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파일을 앱을 통해서 올리거나 내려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앱에 올리기 위해서는 file uploader 함수를 사용하면 되고요. 반대로 파일을 내려받기 위해서는 download button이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때 이 함수의 인자로 내려받을 데이터를 담은 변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file name이라는 인자값으로 어떤 이름으로 파일을 내려받을지 이렇게 이름을 넣어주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앱에는 아래와 같이 파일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내려받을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네, 그러면 파일을 올리고 내려받기 관련된 실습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불러왔어요. Streamlit, Pandas, 그리고 IO 라이브러리에서 stringio라는 클래스를 불러왔습니다. 그러면 먼저 한 개의 CSV 파일을 앱으로 올리는 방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file uploader 함수를 통해서 파일을 올리고요. 그 결과를 myfile1이라는 변수로 받아옵니다. 그런데요, myfile이 정의가 되면은 이 조건이 true가 되겠죠? 그리고 그 아래에 블럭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받아온 myfile1은 당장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프레임은 아닙니다. pandas read csv로 파일과 같이 한번 열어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어주셔야만 이것이 바로 데이터 프레임이 되겠고요. mydf라는 이름으로 저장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출력해 보겠어요. 그리고요, file uploader 바로 아래에다가 empty 요소를 하나 만들어 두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위치에다가 메시지를 출력해 볼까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out1.write 하시고 예, 이렇게 메시지를 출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코드를 실행하고 CSV 파일을 올려보겠습니다. CSV 파일을 가져다가 끌어다가 여기다가 drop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browse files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미리 제가 데이터 iris라는 CSV 파일을 준비를 해놨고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성공적으로 열렸죠? empty에는 이렇게 메시지가 뜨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write 함수로 데이터 프레임이 출력이 됩니다.
여기서 기억하실 점은 file uploader 함수로 올린 것은 그 자체로 데이터 프레임은 아니고요. 이것을 pandas read csv로 다시 한번 열어줘야만 실제 사용 가능한 데이터 프레임이다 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가로선 긋고요. 이제는 텍스트 파일을 올려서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텍스트 파일을 여는 방법, 데이터 프레임을 여는 방법과 조금 다릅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file uploader 함수를 사용했고요. 그렇게 해서 myfile2라는 이름으로 결과를 받아두겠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는 이 empty 요소를 통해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과 마찬가지로 file2가 정의가 되면 이 조건이 true가 되겠고요. 그리고 아래 블럭이 실행되겠죠. 그러면 먼저 성공 메시지를 출력을 하고요. 그리고 올린 텍스트 파일을 다시 한번 열어줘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방식을 사용하겠습니다. myFile2를 가져다가 getValue 하고요. getValue는 이 객체의 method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을 알아볼 수 있도록 decoding을 해줘야 돼요. decode하고 이어서 UTF-8. 예, 그래서 UTF-8 엔코딩 방식으로 decoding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전에 가져온 stringio라는 클래스로 객체화를 해줘야 되고요. 예, 그래서 이 클래스 안에 넣어서 객체를 만들고 .read 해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텍스트 파일의 내용을 문자열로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읽어드린 것을 mystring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app.py를 읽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을 st.code라는 함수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 파일을 저장을 하고 브라우저에서 보겠습니다. 두 번째 file uploader 위젯을 클릭을 해서 파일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app.py. 예, 이렇게 열었더니 텍스트 파일 성공적으로 앱에 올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그 내용 출력해 봤고요. 좋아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또 한번 가로선 긋고 지금까지는 파일을 한 개씩 올려봤는데요. 이제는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file uploader 함수 위젯 다시 한번 사용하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accept multiple files라는 인자의 true 값을 대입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메시지를 출력해 줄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어 두겠고요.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파일이 선택되면은 메시지를 출력하고요. 그리고 파일의 이름을 담을 리스트와 파일의 크기를 담을 리스트를 초기화하겠습니다. 그리고 myFiles에서 파일을 하나씩 가져오면서 이름과 크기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a file in my files. 그래서 names 리스트에 파일의 이름을 속성으로 뽑아오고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izes 리스트에도 파일의 크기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문자열로 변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문자열로 변환을 해서 추가를 해 보겠고요. 그래서 모든 파일들을 for loop로 다 돌아봤으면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만들어뒀던 컨테이너에 출력을 하겠는데요. 컨테이너 out3.write 해서 출력을 하겠고요. 예, 그래서 파일 이름들을 출력을 하는데요. 여기서는 names라는 리스트의 원소들을 가져다가 이 컴마로 연결을 해주고 긴 문자를 만들어서 이 문자열 안에 삽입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컨테이너에 파일 이름들을 출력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컨테이너에 파일의 크기를 출력을 해줍니다. 좋아요. 그럼 이것을 저장을 하고요. 오른쪽에서 보겠습니다. Browse Files 클릭을 해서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선택을 해봤고요. 이 경우에는 두 개의 파일을 동시에 선택해 봤습니다. 열기 클릭하니까 app.py data iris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각각의 크기 출력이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앱에 파일을 올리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반대로 앱에서 파일을 내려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전과는 반대로 자료를 파일로 앱에서 내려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간단한 데이터 프레임 하나를 만들어 봤고요. 뭐 이 디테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 이것을 한번 출력해 보고요. st.dataframe 하고 df. 그리고 이것을 내려받을 수 있는 위젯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download 버튼이죠. 다운로드 버튼에다가 라벨을 입력하고요. 그런 다음에 내려받을 데이터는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돼요. df.tocsv method를 호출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저장하듯, 그리고 내려받은 후에 이름을 file name으로 넣어주셔야 합니다. file name equal하고 my data.csv라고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 위젯을 만들어 봤고요. 그러면 이 파일을 저장을 하고 오른쪽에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프레임을 클릭해서 내려받겠어요. 클릭을 하니까 예, 내려받기가 되죠. 예, 그래서 다운로드 폴더 가시면 이 파일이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예, 그래서 내려받은 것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